한자는 모두 몇 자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정자, 약자, 속자, 과자, 변체, 이체, 간체, 번체. 먼저 생각할 것이 한자의 모양이란 것이 딱 한 개로 정해져 있다면 좋을 텐데 그렇지가 못합니다. 발음도 같고 뜻도 같은데 모양이 조금씩 다르거나 상당히 다른 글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글자들을 한 개로 볼 것인가 모두 따로 볼 것인가도 고려되어야 하겠죠. 한자는 발음 기호로서의 표음 문자가 아니라 글자 자체가 사물과 현상을 표상하는 표의 문자인 관계로 몇 개다라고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고 역대로 편찬된 사전류에 수록된 자수를 토대로 이 정도라고 말하는 것이 최선일 겁니다. 예컨대 곤충의 종은 몇 종류냐고 물었을 때 정확한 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인간에게 발견되지 않고 숨어있는 종류도 있을 것이고 유연관계가 불분명하여 학설이 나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결국 지금까지의 수행된 연구나 관찰 결과를 종합하여 판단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한 설문해자 구천 여자 남조 오 편 이만 이천 여자 송유편 삼만 천 여자명 차회 삼만 삼천 여자 청 강희자전 사만 칠천 여자 민국 중화대자전 사만 팔천 여자 목 한어대자전 오만 사천 여자 중국 중화자해 팔만 오천 여자 내면 이체자자전 십만 여자 일본 금성문자경 십만 여자 이상을 토대로 십만 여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출처 포털 검색 백과사전 browse 디비 detail 피에이치피 dir 아이디 십일만 백십 도시드 이십오만 이천칠 browse 디비 detail 피에이치피 dir 아이디 육백일 도시드 만 천백팔십사 browse 디비 detail 피에이치피 dir 아이디 십일만 백십 도시드 이십육만 구천백사십일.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